그동안 우리가 기다려왔던 이수의 기회. 이수역 헤리드는 지하철 사 호선과 칠 호선이 만나는 이수역 앞 초역세권, 방배, 반포와 맞닿아 있는 강남 생활권 지역으로 남북으로 뻗은 동작대로를 따라 동작대교와 연결되고 강변북로와 올림픽대로, 남부순환로 및 인근 서리풀터널 항공으로 이수의 동서교통망을 완벽히 연결하고 서울 전역 및 경기권과 이어진 도로망을 갖춘 최고의 핵심지입니다. 단지 바로 앞 삼일초등학교, 남성초등학교 및 도보통학 가능한 사당중학교, 경문고등학교 등 주변 아파트 및 반포, 강남학원가와 어우러진 우수한 교육 인프라와 서울 유명 대학과 도서관 등으로 이루어진 명문학군과 인접해 우수한 교육 여건을 자랑합니다. 인근 신세계 센트럴시티, 롯데마트, 홈플러스 등 우수한 상권과 편의시설들이 밀집해 이수역 근린 상권들과 더불어 다양한 생활환경을 제공하며 단지 주변 동작 삼일 수영장, 삼일공원과 반포한강시민공원, 국립현충원공원과 함께 자연 속에서 누리는 평온한 생활이 눈앞에 펼쳐집니다. 생활 인프라 및 다양한 자연환경을 갖춘 프리미엄 주거 환경이 갖춰진 이곳. 그 어느 곳과도 비교할 수 없는 도심 속 활력을 느낄 수 있는 이수역 헤리드입니다. 이수역 마지막 핵심 입지의 우뚝 선 대단지 이수역 헤리드. 이수역 헤리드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, 총 구백육십오 세대 대단지로서 사당동 일대 선호도가 높은 중소형 구성과 실제 체감 면적이 큰 포베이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사계절 내내 들이우는 햇살과 바람을 만끽하고 여유롭고 트렌디한 라이프를 지향하는 공간 연출. 단지 내 통경축 확보로 답답함을 줄여 개방감은 증대되고 단지 내 주차시설은 모두 지하화로 이루어진 넓고 다양한 휴식 공간은 이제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. 삼백 평 규모의 피트니스 센터, 골프장, 커뮤니티, 아이들의 돌봄센터까지 완벽하게 갖춘 공동시설과 이수역 상권과 이어진 단지 내 스트리트 상가는 병원, 식당 등의 편의시설들이 한 곳에 모여있어 한층 강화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. 화재 및 범죄 예방을 위한 안전장치, 홈 네트워크 시스템과 더불어 제공되는 최첨단 아이오티 시스템, 실내 공기를 효율적으로 관리해주는 미세먼지 저감 시스템까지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를 함께하는 이곳. 이수의 변화와 당신의 새로운 시작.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기회입니다. 이수에서의 다시 없을 핵심 입지. 매일매일이 특별한 당신을 위한 최고의 선물. 남다른 특별함을 담은 이수역 헤리드와 함께 당신만의 품격 있는 삶을 만나십시오.